뭐가 나와도 상관없어. 와, 뭐해? <laughs> 야, 너 너무 무식하다. 치크랑 예천이 뽑는 걸로 팀전 하겠습니다 오늘. 남은 애들이 좀 잘하는 애들인데? 오케이 얘들아, 대등만 해! 네 명만 들어와! 이겼잖아. <laughs> 아니 씨발 또 지랄이야 또 지랄이야! 이 씨발 회피년 이거. 어머 안돼 안돼! 아 사 대 사야. 아 미친 예천 뭐해! 어 쟤네 리스폰 탔어? 전현이? 전현이 요새 저런 것도 탈 줄 알아? 너무 늘었는데? 나이스 꺼져! Hi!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. 아니 내가 오늘 얘들아 뭐 하나 말해줄게. 어제 키보드를 바꿨잖아. 게임 영상이랑 같이 올라가기로 했는데 오늘 편집자님이 나한테 <laughs> 게임도 잘된 판 위주로 올릴게요 라고 했는데 어 그러기에는 십일 등 십 등 팔 등 사 등 십일 등 구 등 칠 등 팔 등 십삼 등 오 등 십삼 등 육 등 이래서 조금 예능적으로 하면서 넣는 게 맞지 않을까요? <laughs> 이렇게 답장이 왔단 말이야. 씨발. 캔슬도 못하게 아주 그냥 저 지져버려. 지져놔버려. 지져놔버려. 그러면 이거 맞아 롯데컵! 오! 씨박 새끼가? 그렇게는 안 되지. 일 등을 뺏길 순 없지! 너 이겼다. <laughs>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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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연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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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젤리 야 이 새끼야! 야! 인연 수속이네? 이거나 먹어라. 이거나 먹어라. 나이스! 아우! 뭐해? 롯데껌 치크 망했어 얘들아. 이대로만 가면 돼. 변폭 안 나오나? 씨발 뒤에 있던 로아인 녹여버리게.
미안 롯데껌. <laughs> 이길 줄 알았겠지만 안돼. <laughs> 이건 한 대 쳐맞아. 크마야 안되지. 크마야 꺼져! 크마야 꺼져! 어딜 씨팔년이 그거 쓰고 걸어 올라갈라고. 그렇게는 안 되지. 오빠 내가 거기 싹 막아놨잖니. 얘들아 세 명만 들면 돼. 얘들아 세 명. 예천 어딨어? 예천. 옵씨. 아. 참아. 일 등 하면 보내줄게. 아니 씨발 이거 무슨 팅모야. 아니 이건 또 무슨 팅모. 흐름 한번 끊어야 돼 이거. 폭폭폭폭폭! 이 씨안년이 가슴 쳐쳐먹네. 이거나 먹어 이씨. 후! 일 등은 했네요. 얘들아 좀만 잘해봐. 좀만 잘해봐. 뭐해? 어, 아, 아 씨발 이거 타이밍 안 맞았어? 이러면 안 되는데. 아 씨발! A가 했어? 오! 이겼어! 법인님 그거 분노 쓰신다고 저 잡을 수 있으시겠어요? 법인님 열심히 한번 따라와 보세요. 법인님 그 깜짝 밟으시면 절대 못 이기실 텐데 뭐하세요? 뭐야, 일 등 안 해도 이겼네. 뭐가 나와도 상관없긴 해요 나는. 와, 뭐해? <laughs> 야, 너 너무 무식하다. 이런 말을 안 하려 했는데 너 너무 무식하다. 지금 현재 십오 대 십입니다. 현재 다 받아야 돼. 별치 다섯 명. 아니 이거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? 이거 아니야? 아니 씨발 저 V.
얘들아, 아니 알고 있었는데 왜 단체로 일 번을 가는 거야? 방글라데시 방글방글방글 빠바 까비 몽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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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몽골. 벌칙자 다섯 명 누구죠? 기회를 드릴게요. 딱 한 명 구제해줄 거예요. 열두 시 삼십 분 얼마 안 남았어요. 열두 시 삼십 분에 딱 정확히 쏘셔서 가장 초에 가까우신 분 한 분 구제해줄 거예요.
홍주님 백오십 개 더 줘, 또 줘, 계속 줘.
<laughs> 세 명이나 도전 감사합니다.
탑스타냥냥님.
<laughs> 어쨌든 쏘신 분들은 도전을 하셨으니까 미안하니까 그걸로 그냥 퉁 쳐드리고요. 나머지 세 명 중에 그러면 한 명 딱 해가지고 끝내자. 롯데가! <laughs> 몸짓 있죠? 몸짓이 나와야 돼요. 여기를 이렇게 화면을 찍으시고요. 나니가 시키는데 하이! 요 정도 요런 게 나와야 되거든요. 요렇게 한 다음에 요렇게 한 다음에 나니가 스키. 그거 싫으면 이거 테렐랄렐로 테렐라펫 나올 때까지 이거 선물하기로 바꿀 거예요. 꽝!